점점 커지는 타워 라는 건데 일단은 가지고 여기, 여기 잘, 오케이. 스킵. 샷 가지고 점점 커지는 타워면은 얼만큼이나 커지는 건지를 모르겠네. 그리고 점프력이 이 정도라 가지고 제한도 있을 거고. 자, 일단은 여기 스킵을 방지해놨네. 이렇게 그냥 해, 재밌으니까. 그리고 일단은 점점 커지는 타워면은 분명 제한은 있을 건데 어디까지가 제한일지를 모르겠네. 가지고 어디야? 일로 가야 되고. 아우 진짜. 이거 캐릭터 죽겠는데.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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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와, 잠깐만. 짤피다 이거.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뭐야? 월 홉이야 이거? 와, 나 이거 월 홉 못하니까 그냥 해. 일단은 점점 커지는 타워니까 제한? 어? 저기가 끝인가? 까만색이 끝인가? 어디지? 길이? 내려가는 건가? 아하. 가지고 떨어질 뻔. 어우. 스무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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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회오리, 회오리. 이거 둥글게, 둥글게 원기둥 모양이라 가지고 꽤 쉽네, 저거. 오, 뭐야? 어, 벌써 끝이야? 꽤 쉬운데? <clears throat> 아, 비염. 여기 외출 구간. 여기 그냥 회오리. 회오리. 오. 그냥 재밌으니까 회오리 하고. 회오리, 회오리. 이렇게 가지고 올라가고, 가지고 올라가고. 아이. 오케이. 벌써 끝? 오, 벌써 끝? 어. 저 악랄한 구간은 대체 뭘지? 오, 뭐야. 아, 한 방이랑 여기 회오리인데, 어, 뭐야. 여기 회오리 되나? 어, 뭐야. 뭐야, 통과되는 건, 아, <laughs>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건가? 아, 원래 이렇게 가야 되는 거구나. 아하, 실수. 어? 여기가 아까 깼던데 아니야? 아닌가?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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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내가 이거 깨고 만다. 오, 잠깐만. 화이차.